어떠셨어요? 피디님은? 차를 거의 안 접해본 일반인이잖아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어때요? 미친이처럼 보여요? <laughs> 왜 이런 걸 하고 있는지, 왜 버킷 시트를 꽂고 이 불편한 시트를 막 이런 걸 하고 있고. 오늘은 버킷 시트 설치하러 가는데 버킷 시트 설치를 위해서 슈로스 6점식 벨트를 최근에 샀어요. M2에다가 오늘 버킷 시트를 달고 이번 주 일요일날 용인 트랙을 갑니다. M2를 출고기 찍을 때 한 번 운전을 해봤거든요. 오늘 두 번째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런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이런 거 2020년식인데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2008년식 정도 되나 15년 정도 된 차 같아요. 이거 어떻게 쓰라는 거야. 이렇게 구린 내비게이션을 BMW가 G바디 이전 F바디까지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center fascia 쪽에 보면 물론 이 차는 완전 달리기만을 위해서 탔으니까 저는 뭐 아무 상관이 없는데 엉따 버튼이거든요. 이거 히팅 시트. 와, 이 버튼 봐. 이거 한 2007년 정도 나온 차 같지 않아요?
2020년식이라길래 안 믿어졌어요.
그랜저 XG 같은 느낌이죠. <laughs> 진짜 옛날 느낌인데 이게 BMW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런 디자인을 채택을 하다가 G바디 넘어오면서 다 디지털화 됐어요. 이 차는 실내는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어쨌든 여기다가 버킷 시트를 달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순정 시트예요. 이게 세미 버킷인데 여기가 살짝 튀어나와 있어. 근데 이걸로는 홀딩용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그래서 버킷 시트를 하면서 6점식 슈로스 벨트도 제가 샀거든요, 어저께. 버킷 시트를 우리가 레카로 같은 데 보통 많이 주문을 하는데 레카로 버킷 시트를 주문을 하면 벨트는 따로 주문해야 돼요. 그리고 밑에 있는 레일 있어요. 브라켓 이런 거 다 따로 주문해야 됩니다. 시트를 설치할 수 있게끔 브라켓을 패키지로 팔아요. G바디랑 F바디 공용이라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변형하면 쓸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슈로스 6점식 벨트는 F바디 M2에다가 설치를 할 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브라켓을 또 따로 사야 돼요. 6점식 벨트를 사면 기본 브라켓을 주는데 설치는 할 수 있는데 용접을 때려야 된대요. 용접을 때리면 나중에 이 순정 시트로 교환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별도 브라켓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버킷 시트를 달러 가고 있어요. 여기가 정비샵인데 버킷 시트는 할인가에 샀는데 레카로 버킷 시트에다가 중앙에 브라켓하고 뭐 사이드 브라켓을 패키지로 해가지고 원래 정가는 한 250만 원, 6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공구해가지고 샀는데 200만 원 초반대에 샀어요. 그래서 좀 싸게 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순정 시트는 이렇게 폭신폭신한 가죽 재질로 돼 있고요. 세미 버킷의 느낌을 내려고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긴 한데 홀딩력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메모리 시트도 되고요. 전동으로 움직입니다. 버킷을 달면 이제 이걸 다 떼고 다는 거라서 브라켓을 새로 설치해서 다는 거거든요. 더 이상 이렇게 전동으로 움직이지 않고 수동으로 모든 걸 조절을 해야 됩니다. 버킷 새 거를 박스를 깠고요. 이렇게. 그리고 안에 보면 브라켓이 굉장히 많아요. 브라켓이 있어야 장착이 됩니다. 순정 시트를 이렇게 뗐습니다. 여기 보면 아반떼 N도 있어요. 요거는 경주 나가는 차일 텐데 이 안에 보면 롤 바 보이죠? 남의 차니까 제가 문 열어볼 수는 없고 롤 바 보이죠? 경주 나가는 차들은 이 롤 바를 다 달아요, 보통. 그리고 롤 바를 달아서 차체 강성을 보강하고 롤 바에다가 시트 고리를 해가지고 그걸로 6점식 벨트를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롤 바를 장착하지 않은 차들은 뒷자리에 있는 안전벨트나 여기다가 브라켓 걸어가지고 6점식 벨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하는 방식이 좀 다른데 저는 이걸 롤 바가 장착된 차인 거 보니까 아반떼 N에다가 공도에서 타려고 이렇게 튜닝하는 분은 없을 것 같고 N전 나가려고 하는 차인 것 같습니다. 로드스터.
엔진룸 커버 뗀 게 이렇게 있어요. 로드스터라서 여기 뒤에 보면 뒷창문 열 수 있는 게 있고, 저기 보면 스펙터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를 7억 주고 전기차를 사라?
완전.
라고 하면 뭔가 조금 거부감이 아직까지는 있죠. 근데 예쁘네요. 웅장하고. 버킷 시트 달러 왔는데 온 김에 트랙 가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헬멧을 사야 돼. 헬멧이 없으면 아예 입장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틸로에서 나온 카본 헬멧을 샀는데요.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면, 장갑, 레이싱 장갑을 하나 샀고, 이 헬멧이 되게 재밌는 게 마이크가 달려 있어요. 이 안에 보면 헤드셋이 달려 있거든요. 이어폰하고 마이크가 다 있어요, 헬멧 안에. 이게 왜 달려 있는지 처음엔 저는 몰랐었어요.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수석 PD님이 바로 옆에서 저한테 뭐라고 해도 아예 안 들려요, 그 말이. 그 정도로 밀폐가 되거든요. 레이싱 본부랑 연락도 해야 되고 옆에 있는 사람하고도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마이크랑 헤드셋이 있습니다. 뒤에 보면 단자를 꽂고 핸드폰에다 연결을 하면 내가 핸드폰으로 전화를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면 이 마이크를 통해서 그 사람한테 말이 가는 거죠. 반대로 나에게 말을 해서 수신이 되면 귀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요. 이게 붙어 있으면 조금 더 비싸요. 이게 아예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스틸로 헬멧 중에서 거의 비싼 모델이거든요. 다 카본으로 돼 있고, 실제 이 카본으로 쓰는 것과 카본이 아닌 것과의 차이가 무게 차이도 있겠지만 디자인 때문에 이걸 샀어요. 210만 원 주고 샀는데 BM 코퍼레이션이라는 데에서 정식 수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210만 원 주고 샀는데 직구로 사면 한 160에서 170 사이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운송비 다 포함해서. 근데 저는 40만 원 더 주고 산 이유가 직구하기가 좀 귀찮기도 했고 당장 트랙을 가야 되는데 직구하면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걸린다 그래서 정식 수입하는 데 가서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한스를 다는데요. 목을 보호하기 위해서 헬멧만 쓰는 게 아니고 여기다 한스라는 걸 달거든요. 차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계속 중력 가속도를 옆으로 계속 받는데 중력 가속도뿐만 아니라 사고가 났을 때 목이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그거를 방지해주는 한스라는 걸 달아요. F1 경기 같은 거 보면 항상 선수들이 헬멧 뒤에다가 이걸 꽂은 다음에 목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목에다가 이걸 하게 되면 사고가 났을 때 목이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해요. 보통 일반 드라이버분들은 한스는 잘 안 하는데 경주를 나가거나 이러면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 저는 한스를 일단 재경이 걸 빌렸어요. 한번 해보고 많이 불편하지 않으면 이제 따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장갑은 샤베트 장갑인데요. 운전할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마찰력을 높이기 위해서 고무 재질로 된 찐득이 같은 게 있고요. 트랙에서 이렇게 타다 보면 저도 트랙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손에 진짜 땀이 많이 나거든요. 사람이 긴장을 하게 돼 있고, 공도주행만 해본 사람들은 트랙에서 탈 때 아예 뭐 20분 타는 거 뭐가 어려워, 공도에서 20분 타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트랙은 스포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몸에 힘도 좀 많이 들어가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손에 땀이 나거든요. 미끄러질 수 있고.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경주를 진짜 나갈 거다라고 하면 레이싱 슈트를 입게 되는데 레이싱 슈트도 방염 소재로 돼 있어요. 불이 났을 때 몸을 보호해 주는 거예요. 레이싱 슈즈는 안 갖고 왔는데 레이싱 슈즈 샀고, 또 하나는 balaclava라는 건데 헬멧을 쓰기 전에 머리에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걸 쓰고 헬멧을 착용하게 되는데 용도는 뭐냐면요, 헬멧을 쓰다 보면 땀이 많이 나거든요. 땀이 이 헬멧 솜에 배어버리잖아요. 오래 쓰다 보면 헬멧 솜에 땀 냄새가 나요. 그리고 헬멧을 벗고 쓸 때 이거를 안 쓰게 되면 피부랑 바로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피부에도 안 좋고, 그리고 벗고 쓸 때 불편해요. 그리고 보통 헬멧을 쓰면 꽉 낀 헬멧 쓰거든요. 헬멧이 대략 이 정도면 맞겠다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 볼이 이렇게 이렇게 되게끔 하는 꽉 낀 헬멧 써야 돼요. 그래야지 오래 써도 솜이 좀 죽으면서 얼굴 딱 맞게끔 되는 건데 처음부터 넉넉하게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헬멧이 흔들리잖아요. 트랙에서 계속 핸들을 받으면서 이게 흔들리면 진동이 머리에 오거든요. 그렇게 되면 정상적인 주행을 할 수가 없고 사고 날 때 또 위험합니다. 꽉 끼는 걸 써야 되는데 그때 피부와의 마찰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라클라바가 33,000원인데 요게 두 개를 샀고 하나는 빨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정식에서 헬멧을 사게 되면 balaclava를 공짜로 줘요. 헬멧 하나당 요거 하나를 무료로 증정을 해줘서. 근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재경이한테도 물어보니까 헬멧 그냥 대충 아무거나 사면 돼 이랬는데, 그래도 처음 시작하는 거 좀 장비를 <laughs> 제대로 갖추고 하고 싶어서 요걸 샀습니다. 아, 이게 완전 트랙을 모르니까 탈 수가 없네 이거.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저희는 오토갤러리에 왔어요. 온 김에 A1도 좀 둘러보고 재경이도 만나서 레이싱 용품을 빌리려고 왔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저기 바로 A1이에요. 저쪽이. 재경이는 어딘지 모르겠네. 차가 많습니다. 되게 차가 그때 왔을 때랑 좀 바뀌긴 했는데, 아유 이거 언제 다 설명해. 그냥 가죠. <laughs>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기 오 신기한 차가 있다. 아, GT2 RS가 아니고 GT3였구나. 에헤이. 992 GT3인데 저도 노란색 잠깐 탔었거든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무난한 색깔 중에선 요 시멘트색도 스페셜 컬러일 거예요. 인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시멘트색에다가 GT3 금색 휠 되게 예쁘지 않아요? 금장 휠 되게 예쁘죠. 순정 휠이고, 그리고 이 색깔도 옵션 컬러일 거고요. 그리고 지붕에 저렇게 카본돼 있는 거는 저것도 500만 원짜리 옵션이고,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차가 292 M3 한정판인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인증이 안 돼가지고 옛날에 A1에서 직수입했던 차거든요. 인증하려고 갖다 놨다가 뭐 다시 하려고 하니까 인증이 안 된다 그러대요. 어쨌든 이게 292 M3 되게 귀한 차입니다. 이거 되게 인기 많아요. 마지막 M 자연흡기 엔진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GT4인데 이거는 매입한 차예요. 아예 매입한 차, 위탁차가 아니고 요거는 매입한 차인데 여기 왜 안 팔리는지 모르겠어. 재경이 보고 뭐라 해야지. 이거 왜 안 팔리냐고. <laughs> 재경이가 이거 매입하자고 해서 한 건데 안 팔리네. 이거는 56km밖에 안 탄 차예요. 신차예요. 시동조차도 안 건 차예요. 신차 출고하자마자 그냥 파는 차인데, 제가 그 M2를 타잖아요. M2를 가지고 트랙에 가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사실 GT4 같은 차로 가는 게 훨씬 재밌긴 해요. midship 엔진에다가 얘가 더 트랙 포커싱으로 맞춰진 차거든요. 만약에 좀 더 내 운전에 자신이 생긴다 하면 이런 차 사가지고 그냥 트랙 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GT4가 굉장히 재밌다 그러더라고요. 운전이. 저는 운전 안 해봤지만 이 차도 한번 타보고 싶은 차고, 저거 812 GTS잖아요. 812인데 뚜껑이 열려요. 근데 저게 되게 좀 귀해요. GTS가. GTS가 처음 나왔을 때는 피가 막 1억씩 붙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피가 다 빠졌어요. 저거는 감가 구간에 들어선 GTS 같은 경우는 812 GTS는 소장용으로는 정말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마지막 뚜껑 열리는 V12 자연흡기 엔진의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싶고, 여기 A1 사무실에 왔어요. 야, 피규어 천국이만. 재경이한테 한스를 받아야 되는데, 야, 여기 이거 육전식 벨트네.
아니 원래 피규어가 좀 많았는데.
슈로스. 이거 새 거네?
네.
왜 두 개나 있어?
제 거 버킷이 두 개잖아.
나 이거 하나 가져갈 걸 그랬다. 나 괜히 샀네.
내가 쓰는 걸 네가.
<laughs> 서로 나눠 쓰고 그러면 되지. 재경이 방에는 아세트코르사 요게 세팅이 돼 있는데 용인 트랙하고 인제 전부 다 돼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키는지 모른대요, 재경이도. 와, 이거 옛날에 우리 과천에 있을 때 있던 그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책상? 와, 이거 진짜 추억의 책상이다. 옛날에 과천에서 직수입 한창 화랑일 때 과천 A1 매장에 쓰던 맞춤 제작한 건데 이거 아직도 있네. 야, 여기 슬램덩크도 있고 별게 다 있네. 레인지로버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는? 다이캐스트들도 있고, 그리고 포르쉐 헬멧도 있네요.
그거는 제 건 아니고 손님 건데 보관해달라고.
범블비도 있네요. 이렇게 신기한 게 많어.
사실 한스를 분명히 있거든요, 어디에?
한수 어딨어 근데? 재경이가 안 빌려주면 나 사야 되는데 사긴 좀 <laughs> 아까워가지고.
아니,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없어서 내가 찾아놓을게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다 뭐 이렇게 많아 이런 게. 모토로라? 뭐가 많네. 용인 트랙 한 번만 타자 이걸로. 재경이 실력 좀 보여줘.
같이.
자, 자, 자. 오, 오, 잘 탄다 재경이. 잘 타네. 저기 왜 이렇게 잘 타?
거짓말하지 마요.
어?
<laughs>
야, 그래도 재경이 잘 탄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이거 불도 들어와 핸들에. 오. 아, 이게 트레일 브레이크가 어렵구나. 오, 이게 생각보다 되게 정교하네. 아하, 저렇게 언더가 나는구나. 언더 나면 안 돼! 아, 됐다. 안 난다. 요 정도로 진입을 해야 되는군. 양재동에 있다가 작업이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서 시트는 장착을 했고요. 6점씩 벨트를 장착하고 있어요. 저렇게 벨트를 장착을 하고 있어요. 작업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제가 이 차를 맡긴 지 2시간 20분 정도 됐는데 6점씩 벨트까지 해서 지금 아직 작업이 안 끝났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저희는 시트 작업을 끝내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그냥 안전벨트를 매고 있는데 이 뒤에 보면 이게 빨간색이 다 이게 벨트예요. 그리고 6점씩 벨트는 허벅지서부터 올라오는 거 두 개랑 허리에서 올라오는 거 두 개, 이쪽에서 있는 거 두 개 해가지고 6개를 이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이게 버킷 시트라서 엉덩이가 꽉 껴요. 지금 순정 시트보다 폭신한 감도 좀 덜하고 3, 4시간 운전하면 진짜 힘들 것 같긴 해요.
주행을 해보시니 좀 어떤가요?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좀.
잡아주는 느낌은 엄청 꽉 잡아줘요. 레카로 버킷 시트를 이걸 사용을 해도 쿠션감은 어느 정도 있어서 엉덩이가 아프고 이러진 않아요. 그리고 제가 키가 178인데 제 키에 딱 맞는 그 정도 사이즈는 됩니다. 그리고 헬멧을 안 쓰면 이렇게 약간 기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원래 버킷 시트는 몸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끔 포지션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등받이 조절이 안 되잖아요. 등받이 조절이 되면 앞으로도 할 수 있고 뒤로도 할 수 있는데 얘는 딱 고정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뒤로 누워있냐? 헬멧의 공간 때문에 그래요. 지금 내가 헬멧이 없으니까 누워있는 포지션이 나오잖아요. 근데 헬멧 쓰게 되면 내가 그냥 이렇게 딱 있으면 헬멧 공간이 여기 닿아요, 여기. 그래서 헬멧을 썼을 때 정자세로 운전할 수 있게끔 포지션을 고려를 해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허리는 지금 핏이 잘 맞는 것 같고요. 엉덩이가 꽉 껴가지고 이 정도 홀딩력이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코너 탈 때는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전에 제가 6점씩 벨트를 매봤어요. 버킷 시트에 그냥 앉는 것과 6점씩 벨트를 하는 거는 좀 천지 차이예요. 버킷 시트만 달아놓으면 홀딩력이 예를 들어 50이라고 하면 6점씩 벨트를 함으로써 100이 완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벨트를 매면 몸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문도 손을 뻗어서 닫을 수 없을 정도로 시트에 몸이 고정이 되는데 그렇게 해야 홀딩력이 더 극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벨트는 안전을 위한 거잖아요. 6점씩으로 여기서 잡아주고 여기서 잡아주고 여기서 잡아주면 사고가 크게 났을 때 훨씬 더 안전하겠죠.
터보님 우라칸 STO도 타시고 지금 이것도 버킷 시트를 장착을 하셨는데 버킷 시트가 데일리로 타기에는 어떠신 것 같아요?
안 좋아요. 우라칸 STO에 들어간 버킷 시트는 세미 버킷이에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제가 볼 때 홀딩력도 있으면서 거기도 6점씩 벨트를 달 수 있거든요. 등받이 조절도 되고 폭신폭신한 감도 있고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이 정도 버킷이면 충분히 탈만한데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풀 버킷은 아니기 때문에 경주를 나간다라고 하면 시트를 바꿔야 되고요. 근데 웬만큼 트랙을 타는 걸로는 그 시트로 다 커버가 돼요. 좋은 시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브랜드에서 달아놓은 버킷 시트는 경주를 위한 시트는 아니라서 타협을 좀 한 시트죠. 충분히 탈만하고 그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근데 경주를 위해서 나 이런 버킷 시트들은 목적 지향적인 게 굉장히 강하잖아요. 공도에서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소스를 뿌리지 않는단 말이죠. 오로지 트랙에서 탔을 때 홀딩력을 극대화하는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튜닝된 버킷 시트, 레카로나 이런 다른 여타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버킷 시트를 달면 확실히 공도 주행은 불편합니다. 굉장히 불편해요. 그나마 저는 불편한 차에 많이 익숙해져 있는 편이고, M2가 이게 서스펜션이 지금 순정 상태거든요. 승차감에 가장 많이 영향을 주는 게 시트고 그리고 서스펜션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스프링이 그렇게까지 딱딱하진 않아서 이런 버킷 시트를 해도 그렇게까지 불쾌하진 않은데, 딱딱한 차를 이런 버킷 시트를 꽂고 타면 불편함이 극대화되겠죠. 공도주행을 오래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절대 이런 버킷 시트 꽂으면 안 돼요. 공도주행 못해요. 허리 나가요. 그리고 엉덩이 아파요. 그래서 보통 M을 저처럼 트랙용으로만 사시는 분들도 있고 M 한 대로 모든 거를 다 해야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M이 그래서 중고가 인기가 되게 많아요. 이 차 한 대로 데일리 카로 탈 수 있고 출퇴근용으로 탈 수 있고 가끔 winding도 가고 쏘는 용으로도 타고 트랙도 가고 all around player가 되기 때문에 M이 인기가 많은 건데, 완전 트랙 포커스용으로 탈 게 아니면 이 버킷 시트 꽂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출퇴근용으로 타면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이면 모르겠는데 나이가 좀 들어서 이걸 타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매일매일 이걸 탄다고 생각하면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
터보님, 그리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트랙 들어가시는 분들은 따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핸들 바꾸기도 해요. 이게 최적화된 핸들은 아니에요. 근데 사실 트랙 갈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시트인 것 같고, 핸들은 물론 바꾸면 더 좋겠지만 그렇게 크리티컬한 부분은 아니어서 아직 안 바꿨고요. 만약에 이걸 가지고 경주를 나간다라고 하면 핸들 바꿔야죠. 이 핸들로 하면 안 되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핸들이 이거보다 더 작고요.
네.
그립력이 더 좋아요. 훨씬 더 돌리기 편하고 알칸테라로 싸지고 그런 식으로 핸들이 운전할 때 훨씬 더 기민하게 운전할 수 있게끔 나와요. 튜닝도 한 방에 하는 것보다 지금은 이게 완전 순정 상태고 브레이크 패드 정도만 레이싱 브레이크 패드 꽂아져 있고 타이어 정도만 교환돼 있는데, 이렇게 한번 타보고 이걸 가지고 더 빡세게 타고 싶다 하면 거기서 또 하나하나 튜닝을 하는 거죠. 지금 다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버킷 시트 했고 장갑 끼고 그리고 헬멧 쓰고 이번 주 일요일날 용인에 가야 되는데 용인 트랙 길을 아직 못 외웠어요. 외우긴커녕 용인 트랙 길을 아예 모릅니다. 아예. 아까 전에 재경이 사무실 가가지고 아세토 코르사로 용인 트랙을 눌러가지고 타봤는데, 인제는 그래도 내가 맥라렌 트랙 데이도 가고 타본 기억이 있으니까 좀 탈 수 있겠는데 과진입해가지고 understeer 나고 이런 거는 있지만 그래도 탈 수는 있겠다 이런 느낌은 드는데, 용인은 아예 코스를 모르니까 어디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디서 엑셀을 밟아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좀 난감해요. 그래서 제 친구가 유튜브에서 타는 영상을 보내줬어요. 용인에서. 그걸 보면서 코스를 좀 외우고 가라 하는데 그 영상을 아무리 봐도 코스가 안 외워지는 거예요. 내가 직접 타지 않는 이상 코스를 외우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시뮬레이터 게임을 하는 건데 시간이 많지 않아서 회사도 가야 되고 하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용인 트랙 가는 거는 맛만 보는 걸로 해가지고 좀 가보는 걸로 하고, 용인은 그래도 서울하고 가까우니까 이번에 한번 가보고 탔는데 너무 재밌어. 시즌권을 끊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용인 트랙 같은 경우는 시즌권을 끊으면 1년에 2,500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1년에 2,500을 내고 몇십 번을 탈 수 있는 그런 시즌권을 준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올해 좀 제대로 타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연간 회원권이 2,500만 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취미인 것 같은데
레이싱은 돈이 많이 드는 취미죠. 이거를 어느 정도 강도까지 하느냐가 문제인 거죠. M을 타더라도 내가 트랙에 1년에 뭐 20번 이상 가서 트랙을 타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순간 슈퍼카 한 대 유지하는 것보다 돈이 더 들어가요. 슈퍼카는 중고로 샀다 중고로 팔면 그렇게까지 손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손해를 봐도 한 몇천만 원 정도 보는데, 트랙은 기본적으로 타는 실력에 따라 달라요. 왜냐하면 아주 잘 타는 사람이 한 번 갔다 오면 타이어를 다 쓰잖아요. 근데 그 트랙의 길을 잘 모르고 그렇게까지 초가 빠르지 않은 사람은 2박 3일 동안 타도 타이어 다 안 써요. 우리가 트랙 갔다 와서 타이어를 바꾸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코너를 탈 때 사이드 휠이 다 닳아서 그런 거거든요. 사이드 휠이 다 닳으면 코너를 못 타요. 그래서 타이어를 교환해 주는 건데, M 같은 경우는 이 M에 어떤 타이어를 쓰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제가 M2에다 꽂아놓은 타이어가 제가 알기로는 네 짝을 다 교환하는데 한 80에서 100만 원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초가 엄청 빠르고 엄청 잘 타는 사람이면 2박 3일 정도 타면 타이어를 다 쓸 텐데, 저는 그렇게까지 탈 수가 없는 실력이기도 하고 이틀 정도 탄다고 타이어를 다 쓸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걸 왜 느끼냐면 예전에 맥라렌 트랙 데이를 할 때 1박 2일을 탔었단 말이에요. 근데 맥라렌 트랙 데이를 해보면 정말 초가 엄청 빠른 사람들은 이틀을 타면 타이어를 하나 다 쓰는데, 근데 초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사람들은 이틀을 타도 사이드 휠이 좀 닳긴 하지만 그래도 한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여서 충분히 공도에서 탈 수 있을 정도로 남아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타이어를 굳이 교환 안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여기에 있는 타이어가 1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이 차를 진짜 빡세게 타서 이틀 동안 타이어를 다 쓰면 일단 타이어 교환을 해야 돼요. 100만 원이 들죠. 그리고 그렇게 이틀 동안 타게 되면 기름값도 들잖아요. 트랙에서는 RPM을 끝까지 쥐어짜면서 타기 때문에 기름이 진짜 빨리 닳아요. M2가 7000 RPM 넘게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계속해서 7000, 6000 때리면서 달리면 기름이 엄청나게 빨리 답니다. 그래서 기름값도 15만 원에서 20만 원 들 거고, 그리고 트랙을 주행하는 비용도 들어요. 제가 용인 트랙을 가잖아요. 라이센스 비용이 10만 원이고요. 근데 라이센스를 1년에 한 번만 받으면 되니까 그 비용이 없다고 치고 one day track day를 가는데 36만 원입니다. 일단 36만 원을 주고 내 타임을 탈 수 있어요. 그러면 하루를 갔다 오면 36만 원 플러스 타이어값 플러스 기름값이 듭니다. 그것만 해도 돈백은 드는 거죠.
너무 비싼 취미네요.
여기서 내가 운전을 굉장히 잘한다 라고 하면 거기 레슨비가 또 들어가죠. 일반적으로 프로 드라이버가 하루 봐주는데 60에서 80만 원 정도 한다라고 해요. 아는 사이고 좀 친하면 한 50만 원, 60만 원 요 정도에서 봐준다라고 하는데, 그리고 또 최악은 만약에 차를 타다가 사고가 났어. 보험이 안 된단 말이야. 트랙은 다 내 자비로 고쳐야 돼요. 내가 만약에 그냥 3억짜리 차를 타다가 공도에 사고가 나면 그냥 보험 처리하면 그만이란 말이야. 근데 트랙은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생 내 돈으로 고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슈퍼카로 어택을 하기 힘든 거예요. 슈퍼카를 타고 미친 듯이 어택을 하면서 타는 사람은 있긴 있는데 거의 없어요. 그 이유가 보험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용인 트랙에서 우라칸 STO를 타고 사고가 난 차가 있어요. 수리비가 뭐 3억인가 4억이 나왔대. 그거 한 번의 사고로 3, 4억을 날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M이나 이런 걸로 많이 타는 거고요. 레이싱이라고 하는 취미가 본격적으로 막 되게 해보진 않았지만 대략 계산을 해보니까 확실히 골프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들어요. 아주 비싼 취미라고 할 수 있고. 어떠셨어요?
피디님은 차를 거의 안 접해본 일반인이잖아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어때요? 미친이처럼 보여요? <laughs> 왜 이런 걸 하고 있는지, 왜 버킷 시트를 꽂고 이 불편한 시트를 막 이런 걸 하고 있고.
제가 이런 스포츠카류들을 거의 안 타봤단 말이에요. 터보님 통해서 우라칸 STO 타보고 이번에 M 타보고 했는데 왜 타는지를 알 것 같아요. 조수석에서 간접적으로 느끼잖아요. 속도감이나 운전의 재미.
코너를 타보면 그게 확 느껴져. 차는 무조건 코너를 타봐야 돼.
제 차가 코너가 진짜 처참하거든요.
그랜저 타고 다니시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코너 돌 때마다 맨날 아, 차 별로다 그런 생각하는데 이런 차들은 새로운 재미를 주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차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즐길 수 있는 되게 재밌는 취미고, 와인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재미를 즐길 수 있는 취미인데, 자동차는 그래도 제가 어릴 때부터 워낙 좋아했던 거고, 남자라면 또 자동차 다 거의 다 좋아하잖아요. 살면서 한 번쯤은 빠져볼 만한 가치가 있는 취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젊었을 때가 아니면 트랙을 언제 타겠어요. 제가 뭐 나이가 60, 70대에서 탈 수도 없고, 지금이 트랙을 또는 운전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마지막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저도 어차피 유튜버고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좀 쉽게 정확하게 비용이 얼마가 들고 어떤 구조로 돼 있고 어떻게 운전을 배우는 게 좋을지를, 저도 정말 완전 초보니까 초보 입장에서 좀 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접근하기 좀 힘든 분들이 있잖아요. 정보도 너무 폐쇄적이고 오픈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이쪽 세계도. 그런 것들을 좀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하면 되게 가치 있는 자동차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